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 치며 불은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 시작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레위기를 시작하면서 어, 다섯 가지 제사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씩은 어, 살펴봤고 큐티 시간에는 다 살피지 못했지만 그래도 다섯 가지 제사가 있다는 것 정도는 우리가 또 알고 있죠. 근데 이제 오늘은 어, 다시 이제 또 앞으로 돌아가서 번제에 대한 내용이 이제 어, 다시 반복이 됩니다. 근데 뭐가 좀 차이가 있냐면 이제는 어, 번제를 드리는 사람이 아니라 제사장들에게 주신 지침이죠. 어, 우리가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제사장들에게 주신 지침이라고 해서 우리와 상관없는 이야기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론과 또 그의 자손들, 레위 사람들, 어, 그들에게 준 것이지만 어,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음, 우리 어제도 이제 얀후스 어, 순교 기념일이었습니다만 약 오백 년 전에 종교개혁을 시작했던 믿음의 선배들이 공통적으로 지지했던 것이 뭡니까? 바로 만인 제사장이죠. 어, 우리 모두가 지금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는 제사장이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제사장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하면서 살아가야 되는지를 한번 나눠봐야 됩니다. 성도의 삶은 지난 주일에도 우리가 함께 말씀 나눴습니다만 어, 어느 특정한 시점만이 아니라 우리가 늘 예배자의 삶으로 나를 드릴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제사와 관련해서 명령하신 중요한 내용 한 가지가 있는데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는 거예요. 어, 길지 않은 이 본문 안에서 세 번이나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번제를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데 많은 백성들의 제물을 받아서 하루에 두 번씩 제사를 드린다면 걸리는 시간이 만만치 않을 거예요. 번제는 제물을 완전히 태우는 제사였기 때문에 그 제물들이 다 타는 것까지 기다려야 됐습니다. 번제를 드릴 때 그 불이 순식간에 모든 제물을 불사로 꺼지는 그런 류의 어, 그런 종류의 어떤 불이 아니죠. 제물이 타는데 시간이 필요했고 제사장들이 계속해서 나무를 태워서 불을 유지시켜야 됩니다. 그 불이 꺼지지 않도록 애를 쓰면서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이 불이 꺼지면 나는 죽는다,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냥 이 불을 안 꺼지게 해주시면 좋은데 왜 이런 일을 우리에게 시키실까? 그렇게 생각했겠습니까? 어, 어떤 생각이었냐면 그들의 생각은 아마도 저녁의 번제를 앞두고는 이미 오전에 드린 백성들의 번제를 받으신 하나님을 생각했고 오전의 번제를 앞두고서는 지난밤에 드린 그 번제를 받으신 하나님을 생각했을 거예요.
불만 꺼지지 않게 할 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챙겨야 될 것이 또 있었는데 그것은 번제를 드리고 난 후에 생기는 재, 제물을 태우고 남은 재에 관한 것입니다. 십 절, 십일 절 말씀에 쓰여져 있죠. 어, 높이 있었던 번제단에 있던 재를 제단 옆으로 옮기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 재가 단순한 어떤 찌꺼기의 재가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제물을 받으셨다고 하는 증거죠. 백성들이 준비해서 정성스럽게 손질하고 하나님께 드린 예물을 하나님께서 받으셨다고 하는 증거가 그 제단 위에 남아있는 재인 거예요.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그 재를 제단 옆으로 옮기는 이 과정을 매일 반복하면서 제사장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뿐만이 아니라 예배에 대해서 계속해서 모든 작업 가운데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번제를 준비하면서 불이 꺼지지 않게 유지할 뿐만 아니라 이전에 드린 예배에 대한 감격이 식기 전에 재를 치우면서 다시금 그 제사를 받으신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는 거죠. 어, 그들의 삶을 생각해 봤을 때 오전에 드리는 번제와 저녁에 드리는 번제, 이렇게 번제를 나눠서 생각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삶 전체가 예배인 거고 제사인 거죠. 예배로 이어지는 삶을 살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삶은 예배와 분리될 수 없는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길 원합니다. 어, 지난 주일 예배를 드렸고 그 예배와 또 예배 사이에 우리 공식적으로 모이는 공예배 사이에 어, 간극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간극을 무엇으로 채워야 되는가? 그 사이사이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울 수 있는 우리의 노력이 필요한 것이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들 가운데 제사장들에게 주셨던 그 마음, 또한 그 은혜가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과 매일같이 또 매 시마다 교제하는 이들은 사실 많지 않습니다. 하나님, 어, 구약시대에 그들이 어, 제사장과 레위지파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면서 어, 또 번제를 드리면서 어, 백성들의 그 마음도 어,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이것을 받으시는 것이 어떠한지를 생각하며 매일같이 예배를 제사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았듯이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서 그것이 쉽지 않아 보이지만 우리가 매 순간마다 나의 삶을 받으실, 나를 받으실 하나님을 기억하며 매일같이 승리할 수 있는, 또한 예배로 이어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눈동자같이 지켜주실 믿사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